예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어, 저희 사과 이제 바이로이드 걸린 사과가 있어요. 예, 바이로이드 걸린 사과 이제 묘목들이 엄청 많습니다. 어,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어요. 바이로이드 걸렸을 때 어, 소독을 하면서 이렇게 어, 다른 나무로 옮겨가고 옮겨가고 이렇게 했, 했어야 되는데, 어, 조금의 이제 귀차니즘 때문에, 네, 이거 가위를 자르잖아요. 가위나 뭐 전지 가위나 뭐 톱이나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. 소독을 하고 그 다음 나무를 이제 전지를 하러 가야 됩니다. 전정을, 예, 하러 가야 되는데 그게 살짝 귀찮아요. 모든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. 그냥 바로 자르면 바로 옆에 딱 자르면 이렇게 되는 쉬운데 또 칙칙 뿌려 가지고 소독 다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, 예, 일이 또 안 되고 그렇습니다. 예, 그래 가지고 어, 옆에 나무 옮겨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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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, 바이로이드가 엄청 많이 걸렸어요. 많이 걸려가지고 뭐 이거는 제가 먹어봐도 맛이 없고, 예, 어, 안에 이제 과심 비슷하게 생기더라고요. 예. 또 이제 딱딱하기도 엄청 딱딱하고, 예, 모양 뭐 색도 뭐 영 지저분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그 나무들을 이제 다, 예, 뽑아서, 예, 버릴 참입니다. 다 뽑아 버리고 그곳에 어, 이지풀이라는, 예, 사과가 있어요. 이지풀, 어, 검색해 보시면 엄청 맛있는 사과입니다. 예, 이 사과 드시면 다른 사과 못 먹을 정도로, 예, 맛있는 사과입니다. 어, 저희 농원 사과는 다 맛있네요. 그죠? <laughs> 일단 어, 한번 드셔보시면, 예, 엄청나, 엄청나게 맛있을 겁니다. 그 저희는 이제 발 빠르게, 예, 묘목을 계속 새로운 이제 품종이 나올 때마다 계속 갱생을 계속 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저희 농원 사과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앞에 이제 위에 것까지 다 날렸습니다. 위에 가, 다 날렸고, 저 멀리 저게 리프트 보이죠? 예, 저기가 이제 위에 제가 점심때라서 어, 위에 하다가, 예, 왔습니다. 와, 와서 지금 야, 이렇게 나무, 나무 둥치만 이렇게 덩그리 남았습니다. 예, 밑에 같은 경우는, 예, 요거만 다 치우고, 예, 밑에 다 치우고 밑에 그루터기만 남기고 다 자를 겁니다. 예, 사과 양도 엄청 안 나왔고요. 여기는, 예, 뭐 바이로이드 걸리, 걸려 가지고 사과 자체를 아예 못 쓰더라, 못 쓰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다 버리고, 예, 그냥 납품에 다 넣습니다. 그냥 납품에 다 넣고, 제가 먹어봐도 어느 정도 당도는 있어요. 당도는 있는데 어, 이가 부러질 정도로 그만큼 단단하더라고요. 네. <laughs> 하여튼 어, 그렇습니다. 자, 일단 뭐 나무는 예, 일단 둥치만 이렇게 남았습니다. 남았고, 어, 나중에 톱으로 다 자르는 걸로 하고, 이제 뭐 포크레인도 빌려놨습니다. 예, 포크레인은 저희 집에 없기 때문에 어, 저기 어, 임대사업소에서 예, 임대를 해가지고 예, 하루 하루 임대를 했습니다. 했는데 하루 만에 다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어, 빌려놨습니다. 빌려놓고 밑에 어, 뽑아버리고 예, 그 자리에 구덩이를 파놓고 어, 대기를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이지풀 묘목이 오면 딱 심을 예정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춥습니다. 많이 춥고 예, 어, 기온이 엄청나게 많이 내, 내렸어요. 낮 기온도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빵모자를 쓰고 있는데요. 야, 이 모자 겨우 구했습니다. 제 머리가 조금 대두다 보니까 모자가 없어요. 맞는 모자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와, 불쌍하지도 않습니까? 이런 모자 있으면 하나 좀 보내주이소. 집에 막 굴러다니는 모자 있잖아요. <laughs> 어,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예, 내일은 더 춥다고 하니까요. 어, 여러분들 이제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고, 예, 따뜻하게 옷 입으시고, 예, 그렇게 다니시고 운동하시고, 예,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저는 이제 저 위에 남았는 거, 예, 마무리하고 오늘 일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밑에 둥치는 어, 뭐 내일이나 월요일이나 뭐 그렇게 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워가지고 일을 뭐 더 이상 뭐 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춥습니다. 내일은 뭐 뭐 더 심하겠지만요. 뭐 그래도 내일은 낮 기온은 어느 정도 좀 올라가긴 올라가더라고요. 예. 이제 최저 기온만 영하로 푹 떨어지긴 하더라도 하던데 일단 뭐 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시고, 예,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